어, 뱀닭 소띠죠. 예, 뱀닭 소띠. 뱀닭 소띠가 이제 병오년을 바라본다는 것은 이제, 예, 신살로 보면 도화살, 도화라는 게 붙습니다. 도화. 뭐 도화살이라는 게 뭐 옛글에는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예, 설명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렇게 도화라는 것은 예, 사람들의 관심이나 시선을 끌어모으는 힘 같은 걸 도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화살은 어떤, 어떤 시선을 일종의 집중시키는 거죠. 어떠한 그 주변의 어떤 그런 관심이나 어떤 뭐 여러 가지 어떤 애정적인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시선을 끌어모으는 그 힘이 자꾸 붙다 보니까, 예, 도화와 관련된 이 운세가 이렇게 들어오면 이게 대체적으로 뭐 연애사가 이렇게 발동이 된다거나 연애사가 아, 만들어지거나 혹은 이제 남들 앞에 나설 일 이런 거죠. 시선 집중이라는 의미에는 남들에게 자꾸 내가 나서서 활동을 구하고 뭔가 폼을 자꾸 잡을 만한 그러한 어떤 이벤트죠. 예, 그래서 어떤 이렇게 남에게 나서거나 폼 잡는다 이런 것도 됩니다. 폼을 잡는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뱀띠나 닭띠, 소띠가 병오는 이 간지의 속성이 불기운이 굉장히 강한 이게 적토마의 기운이죠. 적토마. 적토마의 하의 기운이 이렇게 펼쳐지는 상이 온다는 것은 대외적으로 크게 뭔가 이렇게 알려내는 겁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존재감을 대외적으로 알릴 만한 이벤트인데 그게 도화가 있다는 것은 <clears throat> 일종의 예쁘게 꾸민다. 예쁘게 꾸미고 치장할 일. 예, 그러니까 이게 예쁘게 꾸미고 치장한다는 게 뭡니까? 뭐 예를 들어서 드레스를 입는다. 또는 이제 어떤 그 정복이죠. 정복. 군인인 같은 정복이나 뭐 승무원이나 뭐 이런 거 있죠. 뭐 이런 식으로 제복을 입는다. 이런 것도 도화예요. 어, 각 잡고 폼 잡고 남들 앞에 이렇게 나설 일이 많다. 이게 승무원들. 그 다음에 제복을 입고 이제 나가는 경찰 뭐 이런 거죠. 실질적으로 이제 글공부라든지 이런 게 좀 누적이 되어 가지고 공직의 길이라도 제복 입는 공직이나 이런 쪽에 이렇게, 이렇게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이 뱀닭소가 뭔가 이렇게 병오년에 이러한 기운이 올 때, 예, 좀 합격할 가능성이 좀 대체로 좀 높게 평가할 수도 있죠. 요런 것들이 이제 뱀닭소가 이제 기본적인 거예요. 물론 이제 뱀띠가 병오를 보는 거와 닭과 이래 보는 게 다 조금씩의 차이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요 띠가 이렇게 무리 짓기 때문에 뱀닭소가 갖고 있는 기운이라는 게 전반적인 도화에 의한 에, 뭔가 대외적으로 알려지고 펼쳐질 일이 있다, 이런 게 있고, 자꾸 이렇게 폼 잡고 펼쳐지고 시선을 끌다 보니까 이 뭔가 예쁘게 때깔을 만드는 거예요. 때깔을 예쁘게 뭔가 때깔을 만든다라는 게 어떤 의미냐, 내가 폼 잡고 이렇게 화장할 일이 많이 생긴다는 것도 일종의 이제 소비 지출, 소비 소비나 지출할 게 많다. 이런 운이 오면 뱀닭 소띠가 소비 지출이 많다라는 것은 평소에 안 하던 옷을 많이 사거나 차를 바꾼다거나 집의 인테리어를 바꾼다거나 예쁜 그릇이라도 좀 바꾸려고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오래되고 낡은 것을 바꾸고 새롭게 꽃단장할 일이 많이 생긴다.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죠. 그래서 본인도 좀 예뻐 보이고 싶어 하고 또 예쁜 걸 자꾸 살려고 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도화운이 오면 어쨌든 좀 희희낙낙 돌아다니면서 예쁘게 꾸미고 붙이고 돈 쓰고 치장하고 막 이런 약간의 풍류성이 강해져. 풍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신, 이렇게 십이신살적으로 보면 이 도화라는 거는 약간의 그 풍류성이 있어요. 풍류성. 이렇게 풍류성의 인자를 이렇게 안고 있다 보니까 예, 그게 이제 좀 잘 들어온다. 이렇게 간단하게 음, 이렇게 또 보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사유축 했으니까 이제 돼지, 토끼, 양띠가 있죠. 해묘미. 해묘미가 마로자를 보면 이게 육해살이 붙어요. 육해살. 물론 이제 우리가 이제 역학을 오래 한 선생님들이나 이래 실제 프로에서 이제 필드에 있는 사람들은 이 다 제각각 해석을 합니다. 해수가 오화를 보는 거, 토끼 묘자가 오화를 보는 거, 미가 오를 보는 거, 이런 것들은 각각의 부가적인 해석이 많이들 있습니다. 선생님들마다 이렇게 쓰는 관법이 있어서. 근데 기본적으로 해묘미의 가장 기본적인 키워드는 이제 육해가 앉았다고 보죠. 육해라는 것은 뭐냐면 어떠한 육해가 뭐냐, 이게 신분 상승의 일종의 통로와 같다. 신분 상승을 위한 통로라는 게 내가 뭔가 가치를 좀 더 부여해서 점핑을 하려고 하는 거죠. 예, 좀 더 고상하게 이런 거예요. 신분 상승이라는 의미는 약간 고상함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품위 유지 이런 거죠.
예, 예, 품위 유지, 고상함. 그래서 뭘 좀 사도 좀 고상한 거, 가격이 좀 나가는 거 이런 거 좀 사고 싶어하고, 이 품위를 좀 유지한다는 게, 예, 뭐, 뭐 이런 운이 오면 이상하게 또 밥을 먹으면 평소하고 다르게 이제 조금 고가의 음식점에 좀 가보려고 한다든지, 또는 좀 뭐 이렇게, 예, 좀 좋은 데 여행을 간다든지, 약간 이렇게 이제 품위 유지할 만한 이벤트나 사건을 많이 만난다. 예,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예, 어떤 시선에 대한 가치, 가치가 좀 높아져. 시선에 대한 본인의 가치를 좀 더 이제 좀 높게 책정해 버리는 거예요. 눈높이가 좀 높아지지. 눈높이가. 보통 이런, 이런 띠가 이제 병오년에 물으러 오면 보통 이직을 물어봐도 좀 더 좋은데 이직하려고 하는 거예요. 월급을 더 주고 네임밸류가 있고 막 유명한 기업에 들어가려고 막 지금 내가 다니는 회사는 좀 뭔가 보잘것없어 보이고 막 좀 더 뭔가 고상한 위치나 포지셔닝을 하려고 이렇게 뭘 바꾸려고 하는 거죠. 이게 자꾸 이렇게 예, 들어오는 거죠. 나는 가만히 있으려고 하는데 이게 정신적으로 자꾸 이게 간섭이 돼버리니까 이렇게 뭔가 좀 펌핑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그게 이제 좀 들어오고, 주의해야 될 거는 이게 좀 아프면 크게 아프다. 아프면 크게 아픈다. 물론 뭐 안 아프게 지나가면 제일 좋지만 한번 아프면 크게 아파. 돼지 토끼야. 왜냐면 육해라는 게 원래 그 과거의 어떤 의미 속에는 이 육해라는 게 약간의 고질병 같은 걸 의미하거든요. 이게 팔자 원명의 육해살이 있어서 그 육해에 해당되는 글자가 기신에 해당되어서 내가 좀 꺼리는 글자가 되면 상당 세월 내가 약봉다리 들고 다니면서 고질적인 어떤 그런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걸로 봐요. 실제 우리가 간명해 보면 어릴 때부터 막 신경통이 있다든지 막, 막 소화불량, 뭐 뼈관절, 디스크 뭐 이런 게 이제 젊은 날부터 막 이게 고질적으로 이 약봉다리 들고 약 먹고 하시는데 보면 이런 걸 좀 갖고 있는 분들이 많고, 안 그러면 이제 대운에서 육해살 대운 딱 넘어갈 때 발병이 돼가지고 한 십 년 정도를 고생하시는 분도 많아요. 이게 육해, 육해. 육해는 신분 상승을 한다는 의미는 정말 이 돼지, 토끼, 양띠가 병오라는 이 간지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이 소위 말하는 용신의 형태나 상신으로서 기쁘게 쓰면, 예, 보통 승진한다는 거예요. 신분, 승진, 고시 합격 뭐 이런 거예요. 뭐 공인회계사 합격, 세무사 합격 이래 가고, 이 기신으로 가버리면 막 병 들어버리는, 이 막 골병 들어본다니, 이 공부하다 골병 들어버리고, 약간 좀 이렇게 편차를 극단적으로 줘요. 육해는 막 그래서 뭐 될라면 빵 되고 안 될라면 팡 엎어먹고 이런 어떤 극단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 돼지, 토끼, 양띠가 신분 상승을 위해서 뭔가 이렇게 고상함을 추구하고 막 이렇게 공부라든지 어려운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아무튼 열심히 해봐야 돼요. 열심히. 이게 운, 운 좋게 딱 돼버리면 딱 이게 그대로 걸려요. 예, 그러니까 이제 수험생, 고시촌에 이래 탁 박혀가지고 수험생의 어떤 삶을 살다가 막 일약 옛날에는 이제 고시에 붙어갖고 막 사법관이 되고 뭐 사법시험 붙고 뭐 이런 게 약간 이런 거죠. 이게, 이게 실제 대운에 와도 막 고시에 미치는 사람도 많이 봤고, 원국에 있어도 항상 이래 뭔가 이 신분 상승을 꿈꾸죠. 여자들도 마찬가지, 막 신데렐라를 꿈꾸고 막 눈높이가 크게 높아지고 이런 걸 많이 줍니다. 진짜 이게, 이게 길조로 하면 막 진짜 뭐, 예, 백마탄 왕자 만나고 막 이래요. 이런 눈에. 예. 상당히 제가 그 감명을 하면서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한번 잘 보시고, 또 뭐 있노? 예, 그 다음에 이 신자진. 신자진이죠. 원숭이 지용띠, 용띠. 원숭이 지용띠가 이제 오를 만났던 제살. 제살의 환경이 들어요. 제살이란 것 자체는 좀 피곤합니다. 에, 어떤, 어떤 뭐 눈치를 봐야 되는 상태. 예, 눈치를 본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 역마살이죠. 역마살. 역마살. 먼 곳 출입 이런 거예요. 역마의 가장 기본의 의미에는 뭐다, 뭐냐면 타의에 의한, 예, 본인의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내가 지금 분위기가 어쩔 수 없이 뭔가를 펼쳐야 되는 상태. 발령이 나고 싶지 않은데 발령이 났다. 이런 것들 있죠. 원숭이 지용띠들이 에, 뭔가 생각지 않았던 발령, 일, 지방 객지로 돌아다닐 일, 자꾸 이렇게 주변 상황에 눈치 볼 일인 거예요. 이, 이런 게 오면 이제 직장에서의 상사 눈치를 본다거나, 뭐 아랫사람 눈치를 본다거나 이런 것도 돼요. 아랫사람. 근데 이제 용선생이 보는 입장은 이 적토마의 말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원숭이 지용띠가 말에 대응하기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다투거나 싸울 일은 안 만드는 게 좋다 이거지. 칼을 피해라 이거예요. 예, 칼춤을 추지 말고 어지간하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피해가는 어떤 그런 센스가 필요하다. 주변 환경에 이렇게 눈치를 좀 보면서 본인의 어떤 실리 추구하는 방향으로 가는 거죠. 그게 원숭이 지용띠가 병오년에 대응하는 자세다. 예, 예, 그렇게 또 이해하면 되겠죠.
원숭이 쥐용띠도 아플라면 좀 아파요. 이 병오의 말이 들어오면. 실제 원숭이 쥐띠 용띠가 상문조객 일종의 그 초상곡사 상갓집 갈 일 많고 막 그렇습니다. 상갓집도 많이 가고. 그 다음에 인오술 있죠. 범말개띠. 범말개띠죠. 범말개띠. 범말개띠는 이제 주인공이죠. 장성살이 들어왔기 때문에. 장성은 주인공이다. 장성이란 거는 본인이 주인공 역할이죠. 그게 외연의 확장성. 확장성. 일을 좀 펼치고 넓히고 확장해가는 단계죠. 근데 약간의 실속은 부족하다. 실속은 경제적인 실리 추구적인 측면에서는 실속 부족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즈니스나 사업성을 자꾸 규모나 외양을 확장해요. 그래서 이런 눈에는 명분을 쫓아서, 명분, 본인이 어떠한 사회적인 명분을 쫓아간다면 비록 당장의 실리 추구가 약하다 하더라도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다만 이제 이 리스크를 너무 많이 안고 하는 건 부담되니까 어느 정도 감당할 정도에서 한번 해볼 만하면 이 명분을 쫓아서 해볼 만하다고 보죠. 이 장성의 칼날이라는 거는 본인이 주인공이 돼갖고 이 칼을 휘두르는 눈이거든요. 이럴 때 그 본인이 보통 사회적인 능력이나 이런 것들을 대외적으로 재평가를 받아요. 저 친구가 실력이 있는 놈이었구나, 이런 식으로. 그게 어떤, 그게 경제적인 실리 추구와 바로 링크가 걸리는 건 아니지만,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향후 내 어떤 앞으로의 미래사를 크게 넓혀 나갈 때 상당한 노하우를 축적할 수 있는 계기점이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이제 일종의 이제 노하우, 맞나? 노, 노하우를 축적하는 계기. 예, 그래서 이제 막 큰 리스크가 아니면 한번 막 젊은 친구들은 도전해 볼 만하다 이래 봐요. 근데 뭐 인생이, 인생은 한 방이 돼갖고 막, 막 몰빵하고 하지 말고 이 실리 추구, 이거, 어, 실력은 있는데 막 망했다 이런 소리 <laughs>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장사 잘 되는데 원가 관리 실패해갖고 망하는 사람도 봤습니다. 맛은 너무 있고 잘하는데, 예, 원가 관리를 실패하고 손님이 많으면 많을수록 마이너스인 기라. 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뭐든지 하여튼 그 실리적인 측면을 좀 어느 정도 가감하고 일로 넘어가야지, 이것만 조금면 자칫하면 이게 빵꾸 나버리면 엎어먹어요. 그러니까 팔자를 다 봐야겠지만 기본적으로 병오에 이런 적토마의 기세가 붙어버리면 불이 붙듯이 치고 나간다고.
예. 요런 거는 아주 간단하게 보는 논리긴 하지만 큰 흐름상 대략적인 그 흐름이 좀 일치가 돼요. 실제 간명해 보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내가 좀 순응하고 그래갖고 전체적인 틀로서 이렇게 한번 관찰해 보십시오. 예, 어, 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